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사 생활을 하면서 수강생분들에게 자주 들었던 어색한 표현을 정리해 볼 건데요. 누군가가 나에게 어떠한 정보를 주었을 때 어, 말해줘서 고마워, 알려줘서 고마워 요 뉘앙스로 Thank you for noticing 이거 써도 괜찮을까요? 어, 많은 분들이 Thank you for noticing 이거를 단순히 제가 어떤 정보를 알려드렸을 때, 뭔가를 말해드렸을 때 그때 자주 쓰시더라고요. 여러분 참고로 어, Thank you for noticing은 당연히 틀리지. Thank you for noticing me를 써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그것도 틀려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Thank you for noticing, Thank you for noticing me 이거를 쓸 수 있는 정확한 상황과 그리고 나아가 누군가가 나에게 어떠한 정보를 알려줬을 때 어, 알려줘서 고마워. 나에게 notice 해줘서 고마워. 공지해줘서 고마워. 요 뉘앙스로 쓸 수 있는 자연스러운 표현. 그리고 notice의 연관 표현까지 정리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우리는 notice를 보면 공지하다, 누군가가 나에게 알려주다 요걸로 익숙한데 뭔가를 알아채다, 인지하다의 notice 요 뜻으로 훨씬 더 자주 쓰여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네이티브도 그렇고 Thank you for noticing 이 문장을 보면 누군가가 뭔가에 관심을 갖고 신경 써주는 거, 그래서 뭔가 알아채주는 거, 상대의 눈썰미를 칭찬할 때 그때 쓴다. 어, 알아봐줘서 고마워. 눈썰미 대단한데? 사실 그 뜻밖에 생각이 안 나요. Thank you for noticing 요거를 보면.
Did you get a new haircut?
Yes, I did. Thank you for noticing.
어, 여러분, thank you for noticing. 이거 되게 기분 좋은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 제가 머리를 잘랐는데 누군가가 탁 머리 자른 거를 알아채 줬어요. 근데 제가 머리 잘랐다는 거를 알아봐 줬다는 건 저에게 관심을 갖고 저의 달라진 헤어스타일, 짧아진 헤어스타일을 이렇게 알아채 준 거잖아요. Oh, did you get a new haircut? 어, 머리 새로 잘랐어? Did you get a new haircut? 이라 그랬을 때 I did. Thank you for noticing. 어, 네, 잘랐어요. Thank you for noticing. 알아채줘서 감사해요. 알아봐 주셔서 감사해요. 상대의 눈썰미를 칭찬. Thank you for noticing.
Yes, I am, actually. Thank you for noticing.
또 내가 정말 열심히 공들인 프로젝트인데 내가 들인 공을 상대가 알아봐 준 거예요. 알아채 준 거죠. I can tell you put a lot of effort into this. 여기다가 너가 진짜 많은 노력을 들였다는 게 진짜 티가 난다. I can tell you put a lot of effort into this. I can tell. 뭐뭐라는 거 알 수 있어. 딱 보면 티가 나. I can tell you put a lot of effort into this. 여기에다가 정말 많은 노력을 쏟아 부었다는 거. I can tell you put a lot of effort into this. 근데 내가 열심히 들인 노력을 누군가가 알아주셨다. 그러면 또 고마움을 표현해야 되겠죠? Indeed, thank you for noticing. 아, 정말 많은 노력을 들였는데 thank you for noticing. 알아채줘서 감사해요. 알아봐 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for noticing.
Thank you for noticing that in my work.
또 I think there's a typo. 어, 여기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 I think there's a typo. 근데 오타를 캐치해줬다는 건 그만큼 신경 써주고 관심을 가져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읽었으니까 여기에 오타가 있구나. 이 오타를 캐치했을 거 아니에요. I think there's a typo. 그때 Oh, my bad. Thank you for noticing. 아, 제가 실수했네요. My bad. My mistake. Thank you for noticing. 오타가 있다는 걸 알아채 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for noticing. 그래서 thank you for noticing. 여기에서의 notice. 이건 알아채다, 인지하다. 뭔가에 관심을 갖고 신경 써주고 알아채주는 거. 어우, 알아봐줘서 고마워. 자, 눈썰미 대단한데? Thank you for noticing.
This is a new tracksuit. Thanks for noticing.
자, 그럼 상대가 단순히 나에게 어떤 정보를 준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을 때 어, 말해줘서 고마워, 알려줘서 고마워. 이때는 뭘 써야 될까요? 자, 제가 여러 옵션들을 드릴 건데요. 어, 예를 들어 두 시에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하는 직원 회의가 있다고 누군가가 나에게 알려준 거예요. 공지해 준 거죠. There will be a mandatory staff meeting at two. Mandatory라 그랬으니까 의무적으로 꼭 참석해야 하는 거예요. 어, 두 시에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하는 그러한 직원 회의가 있어. There will be a mandatory staff meeting at two. 그때 답변 첫 번째. Thank you for letting me know. 어, 여러분, 단순히 어떠한 정보를 내게 말해줘서, 알려줘서 고맙다 라고 할 때 네이티브가 가장 많이 쓰는 건 Thank you for letting me know. 요거죠. 어, 나한테 말해줘서 고마워. 알려줘서 고마워. Thank you for letting me know.
Thank you for letting me know. I'll keep an eye out.
또 두 번째 옵션. Thank you for the heads up. 어, 미리 알려줘서 고마워. Thank you for the heads up. Heads up 이라고 하면 뭔가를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어떠한 소식이나 상황을 접하고 나서 놀라지 않도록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미리 경고, 알려주는 거죠. Heads up. 내가 고개를 이렇게 딱 숙이고 있으면 이렇게 장애물 같은 거를 못 보고 딱 부딪힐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내가 고개를 딱 들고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mandatory meeting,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하니 참고하라고 미리 말해줘서 고마워. Thank you for the heads up.
Just a heads up, I made a few adjustments.
Oh, thank you so much for the heads up.
그리고 세 번째, Thank you for giving me advance notice 또는 Thank you for the advance notice. 미리 공지, 통보해줘서 고마워. Advance notice. 요걸 쓸 수 있다는 거.
Thank you very much for giving us advance notice of the area that you wanted to cover.
근데 누군가가 나한테 두 시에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하는 그러한 직원 회의가 있다고 말해줬는데 거기에다가 대고 내가 Thank you for noticing. 상대의 눈썰미를 칭찬하는 그러한 Thank you for noticing 이거를 쓰면 당연히 어색하고요. 그리고 Thank you for noticing me 이거를 쓰면 또 안 되는 이유가 Thank you for noticing me 이건 사실 내 존재를 알아봐줘서 고마워.
그러니까 my presence, 내 존재를 알아봐줘서 고맙다고 할 때 그때 쓰는 표현이에요. 사실 저는 Thank you for noticing me 이거를 보면 그 위니더푸의 이오르가 하는 그런 말이 생각나는데 이오르가 항상 되게 우울해 있어요. 그 누구도 내 존재를 알아봐 주지 않아. 진짜 약간 이러한 우울한 목소리인데 그 귀가 축 처진 당나귀? 근데 그 이오르가 Thank you for noticing me. 오, 내 존재를 알아봐줘서 고마워. 그러니까 내가 있다는 걸, 나란 사람, 나란 존재가 있다는 걸 알아채줘서 고마워. 요 뉘앙스로 Thank you for noticing me 요걸 썼거든요.
Thank you for noticing me.
And now the award for least popular student, Lisa Simpson.
Thank you for noticing me.
어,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한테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하는 직원회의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거기다가 Thank you for noticing me 이걸 쓰면은 되게 어색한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어차피 알아채다, 인지하다의 notice 요거를 들어간 김에 어, 좀 더 다양한 예문들로 notice랑 확실히 정붙여 볼게요. 알아채다, 인지하다의 notice. I could tell she was upset. 어, 걔가 속상하다는 거 되게 티나더라. 난 알 수 있었어. I could tell she was upset. 그때 Really? I didn't notice. 아, 진짜? 어, 난 못 알아챘는데. 난 알아채지 못했는데. I didn't notice. 그러니까 나는 그녀가 속상해한다는 거를 알아채지, 인지하지 못한 거예요. I didn't notice.
I didn't notice.
How could you not notice?
또 재료 같은 거를 저렴한 걸 쓰면 또 고객들이 정말 기똥차게 알아채잖아요. I used a cheaper kind and they immediately noticed the difference. 아니, 내가 좀 더 싼 걸 썼더니 걔네들이 바로 알아채더라. 그 차이를 바로 notice, 알아챈 거예요. I used a cheaper kind and they immediately noticed the difference. They immediately noticed the difference. 차이를 바로 알아챈 거.
<clears throat> Notice anything different?
You barely notice the difference.
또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쓰는 notice의 연관 표현은 I can't help but notice인데요. I can't help but, I can't help but 이라고 하면 뭐뭐 할 수밖에 없어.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어. 그래서 I can't help but notice 라고 하면 뭔가를 알아차릴 수밖에 없다. 아니, 뭔가를 알아차리지 않을 수가 없어. I can't help but notice. I can't help but notice the improvement across the board. Across the board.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improvement, 향상했다는 걸, 나아졌다는 걸 제가 알아차릴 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되게 향상하고 나아진 게 it's obvious. 누가 봐도 분명한 거예요. 그때 I can't help but notice the improvement across the board. 여러분, across the board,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We can't help but notice that they have most of the pie.
또 You're late again. I can't help but notice the pattern here. 아, 또 늦었어. 근데 이게 한두 번 늦은 게 아니라 네가 늦는 게 패턴처럼 반복되는 걸 이제 알아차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게 한두 번 그런 게 아니라 계속 패턴처럼 반복된다는 거죠. You're late again. I can't help but notice the pattern here.
And I can't help but notice a pattern starting to develop.
또 응용해서 I couldn't help but notice 라고 하면 뭔가를 알아차릴 수밖에 없었어. 뭔가를 알아차리지 않을 수 없었어. I couldn't help but notice. 예를 들어 미팅을 하는데 어, 분위기가 되게 안 좋은 거예요. 되게 긴장감이 맴도는 분위기가 싸한 미팅. 그래서 미팅이 끝나고 얘기하는 거죠. What's going on between John and Mike? 어, 존하고 마이크 사이에 무슨 일 있어? What's going on between John and Mike? I couldn't help but notice the tension in the room. 아니, 미팅룸의 긴장감이 진짜 엄청나던데. 그러니까 알아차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정말 엄청나던데. 뭐 무슨 일 있는 거야? I couldn't help but notice the tension in the room.
So they couldn't help but notice me.
자, 그래서 이렇게 thank you for noticing, thank you for noticing me의 정확한 뉘앙스와 알아채다 인지하의 notice를 평소 쉽게 쓰는 법을 정리해봤는데요. 근데 notice, 이건 명사로도 정말 자주 쓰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until further notice, on such short notice, 그리고 give notice. 이 명사 notice를 평소 쉽게 쓰는 법도 제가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Bye guys!